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지난 목요일 날 새벽 기도를 나오는데 교회 쪽에 초생달이 걸려 있어요. 그 예쁜 눈썹처럼 그렇게 초생달이 있고 그 밑에 별이 하나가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어린 시절에 그 많은 별들이 나에게 쏟아지는 것 같은 그렇게 많은 별들도 봤지만 이번 목요일 날 새벽에 본 별은 지금까지 본 별 중에 가장 큰 별처럼 그렇게 느껴져요. 그리고 그렇게 빛을 발하고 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가을이 왔구나. 하늘이 많이 가까워졌구나. 천고마비, 하늘이 높고 그리고 그 별이 그렇게 빛난 모습을 보면서 가을을 생각했습니다. 아침 저녁에는 선선하고 또 낮에는 좀 덥고 환절기입니다. 환절기에 좋은 음식, 건강한 음식은 보니까 요거트, 요구르트, 이 요거트가 건강에 그렇게 좋다고 그래요. 또 좋은 것은 마늘이 좋고 또 고구마가 좋다고 그럽니다. 고구마. <laughs> 그 다음에 버섯 종류. 그 외에도 우리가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고 적당한 운동을 하고 그러면 이 환절기에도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네 가지 기억하시죠? 요거트, <laughs> 그 다음에 마늘, 고구마, 그리고 버섯 종류, 그 외에도 채소 종류라든가. 네, 여러분 건강한 가을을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월요일 날 서점에 들러서 몇 권의 책을 샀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올인이라고 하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은 마크 배터슨이 쓴 책인데 이 책에 보면 자신이 하나님께 어떻게 올인했는지, 그리고 그 결과 자신에게 이루어진 놀라운 일들을 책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계속해서 이분이 이게 이제 7월 달에 우리말로 번역이 됐는데 한국 독자들에게 이런 글을 썼어요. 이 책을 읽는 당신이 하나님과 함께 올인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 단 하나의 결단이 당신의 인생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저는 책을 계속 읽으면서 단 한 가지만 결심하라. 하나님께 올인. 단 한 가지만 결심하자. 하나님께 올인하자. 계속해서 마치 나에게 최면을 거는 것처럼 그러면서 이 책을 계속 읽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인할 때, 올인한다는 건 무슨 뜻인지 다 알지요? 하나님께 우리가 전심전력하여 하나님 앞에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을 축복의 인생으로 바꾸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의 맨 마지막 장에 조나단 에드워즈를 설명하고 있어요. 저는 이미 조나단의 에드워즈에 대한 이야기를 언젠가 여러분에게 한 기억이 납니다. 그는 미국의 대표적인 신학자였고 목회자였습니다. 12살 때에 얼마나 이 사람이 똑똑한지 예일 대학에 입학을 해요. 그리고 1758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프린스턴 대학의 학장을 지냈습니다. 그는 많은 걸 남겼어요. 많은 서적을 썼고, 그리고 18세기 중반 미국의 1차 대각성 운동의 불씨를 당겼어요. 그런데 오늘 이 책의 저자, 올인의 저자는 그런 것보다 더 놀라운 것을 이분은 남겼다 그거예요. 에드워즈가 남긴 것은 바로 그의 후손들이라는 거죠. 그의 후손 중에 300명 이상이 사역자들과 선교사들이었고, 120명이 대학 교수고, 60명의 저자들, 30명의 법관, 14명의 학자, 그리고 3명의 국회의원, 그리고 1명의 부통령. 에드워즈 가문에서 어떻게 이렇게 엄청난 위대한 인물들이 나왔느냐 그거예요. 그것은 에드워즈가 하나님 앞에 올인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인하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은혜의 삶으로, 축복의 삶으로 바꿔주신다. 그래서 이 에드워즈는 하나님 앞에 올인하기로 하고, 그리고 약 70개의 조항을 만들어요. 그리고 이것을 일주일마다 한 번씩 읽는 거예요. 읽으면서 내가 정말 이대로 올인하고 있는가 못하고 있는가를 계속 점검하면서, 그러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본인은 물론이고 그 후손들이 엄청난 은혜와 복을 받았다, 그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에는 회색지대가 있을 수 없습니다. 어중간한 삶의 방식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유람선에서 내려서 구조선으로 갈아타야 됩니다. 관람석에서 누가 잘하니 못하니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적인 그라운드로 뛰어 들어가는 거예요. 영적인 선수가 되어져서 이 악한 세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된다 그거예요. 올인해야 된다 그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올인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예배예요. 예배. 하나님께 올인한다는 게 여러분 뭡니까? 우리가 예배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예배의 성공이 인생의 성공이다. 할렐루야. 예배의 실패가 인생의 실패라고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그걸 확인할 수 있어요. 창세기 4장에 보니까 아담과 하와가 아들을 낳아요. 큰 아들은 가인이고 둘째는 아벨입니다. 그런데 이 두 아들이 장성했어요. 장성해서 큰 아들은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그래서 땅의 소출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며 예배를 드렸고, 아벨은 목축을 했기 때문에 양의 첫 새끼를 잡아서 그 기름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동생 아벨의 제사는 받고 형의 제사 예배는 받지 않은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가, 특별히 예배라고 하는 이 예배에다 초점을 맞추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말씀하고 싶어요, 여기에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뭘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은 받는 예배도 있지만 받지 않는 예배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바라보시면서 그 예배를 받기도 하고 받지 않기도 하고, 우리가 부르는 찬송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기도를 듣기도 하시고 듣지 않으시기도 하고, 우리의 찬양을 받기도 하시고 받지 않기도 하시고 그렇게 하신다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고 아벨의 예배는 받았다.
여러분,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는 어떤 것 같아요? 내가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 글쎄요, 받으실까? 안 받으실까? 잘 모르겠는데요. 네, <laughs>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20년, 30년, 40년 신앙생활을 했는데 그동안에 수없이 많은 예배를 드렸는데 만약에 내 예배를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고 한다면 이보다 더 큰 낭비가 어디 있겠어요? 이보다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이보다 슬픈 일이 어디 있겠어요? 만약에 여러분 중에 글쎄 내 예배가 하나님 받으실까? 이렇게 생각된다면 오늘 이 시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그걸 저에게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은 물론이고 자자손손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받는 예배와 받지 않는 예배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4절 5절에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으셨는지라, 아니하신지라. 그래요. 아벨과 그 제물입니다. 가인과 그 제물이에요. 먼저 예배에 있어서 제물보다 사람이 앞에 나오고 있어요. 아벨과 그 제물, 가인과 그 제물이. 그러니까 예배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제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더 중요하다 그거예요. 그 사람이 얼마나 준비된 예배자인가, 얼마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이게 중요하다 그거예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사람도 있지만 억지로 끌려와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또 다른 어떤 목적이 있기 때문에 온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아벨이요, 예배를 드렸는데 우리 히브리서 11장 4절 영상을 보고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아벨의 특징이 뭐지요? 믿음으로 드렸다 그거예요. 믿음으로 예배를 드렸다. 믿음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
오늘 이 히브리서 11장 6절에 가서는 어떤 말씀이냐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살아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할렐루야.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 그거예요. 이 아벨은 믿음으로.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요. 내가 예배하는 대상이 창조주 하나님, 나를 이 세상에 있게 하신 하나님, 그분은 절대자로서 축복의 원천이 되시는 하나님, 나의 질병을 치료하시기도 하고 연약함을 건강하게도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내가 예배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이 믿음이 중요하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인생의 최우선 과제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을 최우선 과제로 삼는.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심령 속에 이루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래서 그 은혜 속에서도 기뻐지고 감사하게 되고 또 고침받게 되어지고, 젊은이는 환상을 보고 어른들은 꿈을 꾸게 되고, 각종 성령의 은사와 그리고 열매가 열리게 되어지고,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되어지길 바랍니다. 예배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배 시간에 직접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 돼서 믿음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여러분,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여러분을 초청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세상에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대통령이 어쩌자고 나를 초청해서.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그냥 부시한 모습으로 슬리퍼 질질 끌고 청와대 들어가시겠습니까? 아니잖아요. 목욕 재개하고 새 옷으로 갈아입고 화장하고, 그리고 또 구두도 신발도 빛이 번쩍번쩍하게 나게 하고 그리고 들어가잖아요. 그 대통령은요, 5년밖에 못하는 대통령이에요. 5년 끝나면 다 끝나는 대통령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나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를 이 세상에 보내셨어요. 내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피 흘려 죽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분에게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대통령에게 나가면서도 치장하고 준비하고, 대통령이 혹시 뭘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할까 밤새도록 끙끙거리다가 나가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배자가. 우리 요한일서 3장 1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여러분, 가인도 하나님 믿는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 드렸잖아요. 제물을, 제사를 지낸 거죠. 아벨도 하나님을 믿었고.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가인같이 하지 말라. 이건 뭐냐? 가인처럼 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가인이 뭘 잘못했을까요? 저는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가인이 뭘 잘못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가인의 얼굴이 완전히 일그러졌어요. 하나님께서 보니까 이거 큰일 나겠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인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네 앞에 죄가 엎드려져 있다. 죄의 문이 네 앞에 있다. 네가 죄를 다스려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가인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계속 신경질 내다가 결국은 아무 죄 없는 동생을 쳐서 죽여서 인류 역사상 첫 번째 살인자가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지요? 물론 성령의 역사가 필요하지요. 동시에 우리가 노력하지 않는 거예요. 이번 우리가 예배 대행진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간증문을 써라, 매일 경건 일기를 써라 그랬더니 어떤 분은 목사님 너무 어려워요. <laughs> 이게 숙제처럼 생각이 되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냥 그날 성경 한 장 읽으면서 거기서 기도 나오면 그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했더니 이렇게 이런 일이 있었다. 내 마음에 기쁨이 있었다. 하루를 믿음으로 주님과 통해 그렇게 쓰면 되는 게, 경건일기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하루에 한 장씩 읽잖아요. 새벽 기도 나오신 분들은 새벽 기도에서 집어주는 것을 그걸 가지고 그대로 내가 이렇게 살았더니 이렇다. 그리고 그 뒤에 간증문은 주일날 메시지를 가지고 내가 일주일 동안 살았더니 이런 일이 일어났다. 그래서 그냥 쓰는 거예요. 여러분, 잘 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그냥 해보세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해보세요.
제가 어제 우리 성도님들 몇 분하고 같이 차를 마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런데 40대 초반의 한 자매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목사님, 참 저희 가정에 많이 힘든 일들이 있었습니다. 많이 어려웠어요. 근데 그 자매가 교회 앞에 가까이 살았거든요. 그래서 새벽마다, 물론 직장 생활하지요. 그런데도 이게 뭐 너무너무 어려우니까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교회 새벽 기도회가 그렇게 은혜스러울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은혜를 받으면서, 그러면서 거기서 주신 힘을 가지고 또 하루를 살아가고 또 힘을 주신 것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갔더니 어느 순간에 그 인생의 암흑의 터널이 지나가고, 그리고 지금은 모든 게 다 잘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무슨 이야기죠? 매일매일 새벽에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살아갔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다 그거예요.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왜 변화를 겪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올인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한번 해보는 거예요. 목사님은 또 뭐 이런 걸 해가지고 이렇게 골치 아프게 신앙생활을 좀 편하게 하게 하시지, 이런 걸 왜? 그게 아니고 한번 써보는 거예요. 써보는. 그럴 때에 우리의 신앙이 더 성숙해지는 거예요. 아벨처럼 되어지는 것입니다. 제물이 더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예배를 드리는 사람, 그 사람이 더 중요하다는 걸 오늘 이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그렇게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제물입니다. 아벨과 그 제물, 가인과 그 제물. 두 번째는 제물이에요. 자, 그러면 3절 4절에 보면 왜 가인의 제물은 안 받으시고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을까? 가인이 농사를 졌는데 여기에 보니까 땅의 소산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그런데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성경은요, 이 첫 것에 대해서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첫 것에. 그래서 어떤 분들은 직장에 처음 들어가서 첫 봉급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 첫 것을 중요하게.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요? 문설주에 인방에 피를 바른 집은 이 죽음의 신이 넘어가고, 그리고 없는 집은 들어가서 장자를, 첫 것을, 짐승의 첫 것을 쳐서 죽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첫 것이 중요하다고요. 우리 잠언 3장 9절 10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뭘 드리면 이렇게 돼요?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을 공경하면 첫 것이라는 거죠. 첫 것. 레위기 1장부터 5장에 보면 5가지 제사가 나오죠. 여러분, 가인이 곡식으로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지 않았다 아니에요? 제사 가운데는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 소제가 있잖아요. 문제는 첫 것과 그렇지 않은 것과 이것이다 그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었느냐 두지 않았느냐, 그건 그것인 것입니다. 얼마나 정성을 다했느냐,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아시아에 7교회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마지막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지요. 근데 이 교회에 예수님이 책망을 하세요. 우리 계시록 3장 15절 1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뭘 하든지 그렇습니다. 적당히 속에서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올인해야 된다 그거예요. 올인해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도. 옛날에 저희 할머니께서요, 하여간 옛날에 다 그랬잖아요. 새벽에 일어나셔서 세상에 제가 사는 동네는요, 더 서울보다 한 2, 3도 더 내려가요, 겨울에는. 그렇게 추운데도요, 새벽에 일어나셔서 세상에 그 물을 떠다가 놓고는 뭐 하세요? 비는 거예요. 비는 거예요. 오늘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할머니 귀신을 섬겼던 우리 할머니보다 얼마나 더 정성을 기울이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것입니다. 우리가 뭘 하든지요, 뭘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드리고 또 우리가 물질을 준비할 때도 우리가 주정헌금을 드리는 것은 주일 헌금을 정해서 드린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봉투에다 넣어서, 이건 뭐냐면 정성이거든요. 정성. 우리가 십일조를 드릴 때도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고 그렇게 드리고, 그리고 이 은혜가, 이 드린다는 것은요, 물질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드리는 건데, 그래야 하나님, 이게 삶의 예배입니다. 삶의 예배. 우리가 주일날 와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아, 오늘 목사님 설교가 잘했다 못했다, 그리고 끝, 그리고 가서 세상에 가서 또 내 마음대로 살다가 주일날, 이게 아니고요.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그리고 일주일 동안 삶 속에서 그 말씀을 가지고 내 직장에서, 내 가정에서, 내 일터에서, 학교에서 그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이것이 온전한 제물이다 그거죠. 내가 제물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 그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예배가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요, 속이 좁아가지고 밴댕이 속처럼 그렇고요, 인내심이 부족했어요. 그냥 조금만 해도 부르르 해가지고는 그냥 여기서 저기서 부딪히고요, 세상에 남의 돈 구워갖고는 그냥 꿀 때는 그러다가 세상에 갚을 때는요 전혀 남 몰라라 하고 말이에요. 예수 믿는다고 그러면서요, 그 예배를 하나님이 어떻게 받으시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삶이 되어진 예배, 삶이 되어진 예배인 것입니다. 자, 우리 말라기 1장 8절인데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아멘. 여러분, 총독에게 선물을 준다고 그러면서 병든 거 갖다 줘보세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아마 옛날 같으면 저놈 집어넣어라 그럴 거예요. 감옥에 갖다 집어넣어라. 우리가 총독에게도 그렇게 하지 않는데 하나님께요. 이건 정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서삼정 목사님이 쓴 책에 보니까 예배는 거룩한 투자다, 뭐 이런 글을 썼어요. 제가 그 글을 딱 보면서 와, 그렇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인하면 에즈워즈 그 가문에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고, 우리가 예배를 우습게 생각하면 결국은 우리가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 3서 1장 2절에 있는 말씀처럼 내 영혼이 잘 되는 것 예배입니다. 그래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의 은혜와 축복이 있는 거예요.
예배의 성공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예배를 통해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